4월 1주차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은 호반써밋판교밸리 201동 중층 33평 A타입 매매가 9억 7천만 원에 거래 가능한 매물입니다. 영상 순서는 매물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 학군 정보 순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주 매물 정보입니다. 호반써밋판교밸리 201동 중층 33평 A타입의 경우 매매가 9억 7천만 원에 거래가 가능하며 입주 가능한 매매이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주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상당한 장점이 있는 지역인데요. 근린공원이 근접해 녹지가 풍부하고 다양한 생활시설이 가까이 있습니다. 판교역 등 인접지역이고 다양하고 우수한 학군이 밀집되어 있으며 주민센터 및 문화시설 근접 등의 특징이 있어 생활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다음은 호반써밋 판교밸리의 단지 정보입니다. 총 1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768세대로 구성되는데요. 2019년 8월 준공을 완료하였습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1.71대로 충분히 공간이 확보된답니다. 아이들 키우는 분이라면 꼭 고려하실 사항이죠. 학군 정보입니다. 왕남초등학교와 야탑중학교가 가깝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왕남초등학교의 경우에는 전체 동이 배정되며 도보 1분 거리, 야탑중학교의 경우에는 버스 20분 거리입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호반써밋판교밸리 베스트 부동산을 찾아주세요.